자, 신사고 익힘책 정적분 단원 문제입니다. 실수 a에 대해서 fa를 integral 0부터 1까지 x의 절대값 x-a의 dx라고 줬어요. 그랬을 때 어쨌든 fa의 최소값 찾고 싶다라는 거예요. 이거 문제 좀 어렵습니다. 어렵고 뭐 계산도 좀 복잡하고 여하튼 뭐 그다지 좋다고 볼 수는 없는 문제예요. 보세요. 우선 문제풀이에 앞서서 연습을 하나 하고 가는데 이 녀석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거예요. 그리고 y는 x의 절대값 x-a라는 녀석 그래프 먼저 그려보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첫 번째 a가 0보다 작다라면, a가 음수면 얘는 0이라고 했을 때, 그러니까 이 녀석의 x절편이 그 0과 a가 있는데 a가 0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0보다 왼쪽에 이렇게 그려두셔야 되겠죠. 다음 a보다 왼쪽 부분에서는 x가 a보다 작을 때에는 네가 음수지. 그래서 이제 부호가 바뀌어서 튀어나오시니까 마이너스 x에 x 마이너스 a라고요. 0과 a를 끊고 위로 볼록하게 그려지는 거죠. 그러니까 위로 볼록하게 이런 식으로. 근데 어디에서? A보다 왼쪽 부분에서만 이렇게 그리고 띠 끝. 다음 a보다 오른쪽 부분에서는 x가 a보다 큽니다. 그러니까 알맹이가 양수예요. 그럼 이건 x에 x-a라고 하실 수 있죠. 즉 0과 a를 끊고 아래로 볼록한 거야. 언제? A보다 오른쪽 부분에선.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지. 됐나? 다음 두 번째, a가 양수일 때 보자. A가 0보다 크면 이때는 이거 절편이 0이랑 a인데, 자, 0에서 한번 끊고 a에서 한번 끊고 이럴 거야. A보다 왼쪽 부분은 아까랑 마찬가지로 알맹이 음수니까 이 그래프 갖다가 그려두시면 돼요. 자, 0과 a를 끊고 위로 볼록하게. 언제? A보다 왼쪽 부분에서는 이런 식으로 그리시면 됩니다. 다음 a보다 오른쪽 부분에서는 마찬가지로 여기 x가 a보다 크기 때문에 네가 양수예요. 그래서 이거 그래프 따라 그리면 되겠죠? 0과 a를 끊고 아래로 볼록하게 이런 식으로. 되셨나? 이런 개형을 우리가 얻어낼 수가 있어요. 자, 얘네를 갖다가 0부터 1까지 적분을 해달라는 얘기야. 자, 그럼 우선 a가 음수일 테니까 이게 첫 번째 개형 가지고 문제풀이 가볼게요. 난 0부터 1까지 함수를 적분하고 싶다고? 0부터 1까지. 봐라. 만약 a가 음수라면 a가 여기쯤 찍히겠지. 됐나? 그리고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야. 여기에서 뚝 꺾여서 이렇게. 이걸 0부터 1까지 적분해달라고. 그럼 이만큼 부분 넓이 나오죠? 되셨어요? 자, 다음 두 번째로 a가 양수긴 양수인데 A라는 녀석이 0과 1 사이에 있어. 자, 0부터 1까지 적분인데 0과 1 사이에 A가 이렇게 떡하니 있어. 그럼 그래프가 보시면 이렇게 그려지죠? 이런 식으로 0부터 1까지 적분해달라면 이만큼 부분의 넓이를 의미하게 되는 거다. 되셨나? 다음 세 번째로 A가 이번엔 1보다 큽니다. A가 1보다 커요. 그러니까 0과 1을 기준으로 A가 요 위치에 와 있어. 그럼 그래프 어떻게 그려지겠니? 이렇게 그려지지. 되셨나요? 0부터 1까지 적분해달라고. 요 부분 넓이가 되시는 거예요. 됐죠? 자, 여기서 이제 주목을 해야 되는 건 선생님이 0부터 1까지 요 사이 범위를, 그러니까 요 사이 구간을, 요 사이 너비를 뭐 전혀 변화시키질 않았습니다. 첫 번째나 두 번째나 세 번째나 굉장히 이제 비슷하게 그려놨어요. 비슷한 그림을 세 개를 그린 거야. 자, 육안상으로 봤을 때 어떤 게 최소겠냐? 첫 번째 그림 넓이가 제일 작니? 두 번째니? 세 번째니? 두 번째죠. 요때가 FA 값이, 즉 이 정적분 결과가 최소가 될 수 있을 때야. 되셨어? 물론 이걸 이제 계산으로 이제 수식으로 보여드려야 되는 게 맞긴 한데, 아휴, 못합니다. 엄청 복잡하게 나와요. 그리고 문제풀이도 굉장히 길어지고요. 이렇게 푸는 게 맞아요, 우리는. 알겠니? 그래서 이거 보고 역시 A는 0과 1 사이에 있을 때 FA가 최소가 될 수 있겠구나. 그래서 나는 A를 0과 1 사이 범위로 제한을 두고 문제풀이를 갈 겁니다. 되셨나요? 자, 그럼 진짜 이제 적분을 한번 해보자. A라는 녀석은 0과 1 사이 범위다 라고 가정을 하고 시작하라고 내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다음 부분. 실제 적분할 거야, 이제. 우선 integral 0부터 1까지는 0부터 1까지 x의 절대값 x-a의 dx인데 얘를 갖다가 0부터 a까지는 위로 볼록한 녀석 적분해야 되지. 얘는 integral 0부터 a까지 마이너스 x의 x-a의 dx, 그 다음 거기에 플러스, 그 다음 a부터 1까지는 a부터 1까지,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한 녀석이니까 최고차 계수가 양수인 녀석. 그래서 integral a부터 1까지 x의 x-a의 dx, 요 녀석.
자, 됐나? 다음, 여러분 이건 이제 식을 직접 계산을 해보시면 그 결과 3분의 1의 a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1의 a 플러스 3분의 1이 나옵니다. 이게 정적분한 결과고요. 이게 FA예요. 문제에서는 요 FA 요 녀석의 최소값을 찾고 싶은 거야. 3차 함수의 최소값 찾아야 되지. 그러려면 뭐 해야 돼요? 개형 찾아야 돼요. 개형 찾으려면 뭐 해야 돼요? 미분하셔야 돼요. 자, 미분하십니다. F'a라는 놈은 a제곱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하실 수 있고요. 자, 이놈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을 끊고 아래로 볼록한 놈이죠. 그래서 f'이라는 놈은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을 끊고 루트 2분의 1을 끊고 아래로 볼록합니다. 다음 f라는 놈은 여기와 여기를 기점으로 뭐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자, 이런 개형을 얻을 수 있겠지? 다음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 다음 요 지점이 플러스 루트 2분의 1입니다. 되셨나요? 그럼 봐봐. 문제에서는 우리가 a를 0과 1 사이 범위에서만 보자라고 했어요. 0이면 여기쯤 있을 테고 1이면 루트 2분의 1보다는 클 겁니다. 여기가 1이에요. 0부터 1까지 우리는 요 사이 범위만 볼 거야. 나머지 범위는 우리 입장에서 필요가 없어. 버려. 어디서 최소니? 루트 2분의 1에서 최소지. 즉 a가 루트 2분의 1일 때 fa 녀석이 최소값이 되는 거야. 이제 최소가 되는 거야. 즉 내가 찾고 싶은 최소값은 f의 최소값은 a 대신에 루트 2분의 1을 집어넣어 달라고요. 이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이제 선생님 산수를 했어요. 직접 계산해 보시면은 3분의 1 마이너스 6분의 루트 2가 나오십니다. 되셨어요? 자, 그럼 다시 본 문제 올라가 보자. FA의 최소값을 m이라고 하죠. 그 m값 구해놨죠? 여기에 3분의 1에 마이너스 6분의 루트 2. 여기다 써드릴게요. 3분의 1에 마이너스 6분의 루트 2. 그 다음 그때 a 값을 k라고 한대. 그러니까 얘가 최소가 되게 하는 a 값 몇이었죠? 루트 2분의 1. 그러니까 k가 루트 2분의 1. 그럼 다 찾은겨. 문제에선 얘네들이 더해달라고 했거든. 나머지 더하기는 여러분이 해보세요. 자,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거 정말 어려운 문제예요.
중간에 선생님이 계산 과정을 많이 생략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지금 러닝타임이 9분, 12초, 13초, 14초 넘어가고 있는데 10분 안에 풀어낸 거지. 여러분이 계산까지 다 하고 요거 뭐 아이디어 생각까지 한다면 뭐 좋게 20분, 30분은 걸릴 문제입니다. 자, 충분히 시간을 오래 잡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면서 그러니까 천천히 공부 한번 해보세요. 끝.